마지막으로 대통령이 된다면 난 이런 대통령이 되고 싶다.
네. 네. 정직한 대통령. 정직한 대통령이라는 거는 국민들과 소통을 잘하고 또 의회 지도자들과 또 소통을 잘하고 언론과 소통을 잘하고 내각이나 함께 일하는 참모들과 소통을 잘하는, 그 소통을 잘하지 못하는 정직한 정치인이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말 널리 인재를 등용하는 시스템도 갖추고 그 인재 발굴을 위해서 정말 노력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아니고, 예를 들면 제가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구축하겠다고 했는데, 그럼 이거를 제대로 구축하려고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을 뽑아서 해야 되는지, 헤드헌터처럼 유능한 인재들을 발탁하고 이 사람들의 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주 경쟁력 있는 그 헤드헌터 회사처럼 인재를 널리 발굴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기회도 주고 그런 거를 좀 잘 해야 된다. 그래서 그래야만 유능한 정부가 꾸려진다. 두 가지를 하고 싶습니다. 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 그분들이 이제 굉장히 힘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분들에 대한 생각은 어떤 말씀이 좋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정권 출범 직후 백 일 이내에 일단 오십조 정도의 자금을 투입을 해서 피해를 지수화 등급하여서 먼저 균형 있게 보상을 좀 해주고, 그리고 이분들한테 제일 필요한 게 대출 지원입니다. 빚이 많아요. 워낙 그 어려웠기 때문에. 그리고 신용등급도 아주 떨어져 있어서 그러니까 막 고리에 사채 이런 걸 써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금융 지원을 좀 해줘야 되고, 정부가 뭐 어느 정도 자금을 한 뭐 오조 하면 한 오십조 정도의 대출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레버리지를 해갖고. 그렇게 해서 조세 그 감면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일단 이 절벽에 떨어지는 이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위로 올려놔야 됩니다. 끌어서. 안 그러면은 엄청난 그 또 나중에 복지 재정이 또 필요하거든요. 스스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끌어올려놔야 됩니다.